소개할 제품은 미니 기차 모양 아로마 에센셜 오일 디퓨저로 독특한 디자인과 다기능을 겸비한 초음파 쿨 미스트 공기 가습기입니다. 이 제품은 홈 오피스 환경에서 쾌적한 공기를 제공하며 동시에 아로마 테라피의 편안함을 선사하는 장치입니다. 기차 모양의 독창적인 디자인은 단순히 가습기 이상의 역할을 하며 인테리어 장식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은은한 조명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다양한 색상 모드로 사용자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 기술을 사용하여 미세하고 부드러운 미스트를 생성하며 공기를 촉촉하게 유지해 실내의 건조함을 효과적으로 완화합니다. 여기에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추가하면 향기로운 미스트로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어 스트레스 완화 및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리모컨 포함으로 편리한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타이머 설정과 가습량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컴팩트한 크기로 책상이나 침대 옆, 거실 등 어디에나 적합하며 유에스비 전원 지원으로 이동과 설치가 간편합니다. 이 미니 기차 모양 아로마 디퓨저 겸 가습기로 건강한 공기와 향기로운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공기 압축기 일 호 이천이십삼 년 최신 모델로 출시된 범용 전기 공기 펌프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자전거, 오토바이, 스포츠 장비 등 다양한 용도에 사용 가능한 휴대용 공기 압축기로 성능과 편의성을 한층 업그레이드한 신제품입니다. 이 공기 압축기는 타이어 센서 기능을 갖추고 있어 타이어의 압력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자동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된 압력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작동을 멈춰 과충전을 방지하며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정확한 공기 주입이 가능합니다. 컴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차량 트렁크, 가방, 배낭 등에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내장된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전원 연결 없이도 사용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타이어 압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손전등 기능이 내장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장기간 사용할 수 있으며 유에스비 씨 충전 포트를 통해 빠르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성능, 휴대성, 편리함을 모두 갖춘 공기 압축기로 자동차 및 자전거 애호가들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다리미 Mk 오십 Mk 오 헬멧 십일 어벤져스 워머신 롤플레잉 헬멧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언맨과 어벤져스 세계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전기 개폐식 헬멧으로 영화 속 워머신 헬멧을 사실적으로 재현한 십일 스케일 신제품입니다. 이 헬멧은 전기 개폐 기능을 탑재하여 버튼이나 영어, 음성 명령으로 헬멧의 얼굴 가드를 간편하게 여닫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워머신처럼 직접 착용하며 롤플레잉을 즐길 수 있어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좋아할 만한 재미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리모컨 제어 기능을 통해 헬멧의 동작과 엘이디 조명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 사용의 편리함과 재미를 더합니다. 헬멧의 디자인은 정교한 디테일과 고품질 마감으로 완성되어 착용하지 않을 때에는 인테리어 장식이나 컬렉션 아이템으로도 훌륭합니다. 아이언맨 시리즈와 어벤져스 팬이라면 영화 속 한 장면을 직접 체험하는 듯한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장난감이자 어른들을 위한 코스프레 아이템으로도 완벽하며 생일이나 기념일, 이벤트 선물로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블루투스 무선 사무실 타자기 스타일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레트로 라운드 키캡 디자인을 채택해 클래식한 타자기의 감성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기능성을 겸비한 무선 키보드입니다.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와 블루투스를 통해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사무실은 물론 가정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운드 키캡은 마치 타자기를 사용하는 듯한 느낌을 주며 타이핑 경험을 한층 더 즐겁고 독특하게 만들어줍니다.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키 배열은 장시간 사용 시에도 편안한 손목 자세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며 부드럽고 정확한 키 입력으로 타이핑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이 무선 키보드는 멀티 디바이스 호환을 지원하여 한 번의 설정으로 여러 기기 간 빠르게 전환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컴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레트로 디자인과 현대적인 무선 기술이 결합된 이 키보드는 실용적이면서도 개성 있는 작업 환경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로봇 몬스터 휴대용 하이파이 서브우퍼 파티 스피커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서브우퍼와 스테레오 티더블유에스 기능을 갖춘 블루투스 무선 스피커로 새로운 디자인과 혁신적인 성능을 제공하여 음악 감상과 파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스피커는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어디서나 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강력한 사운드 출력과 깊은 베이스를 통해 작은 공간에서도 생생한 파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티더블유에스 기능을 통해 두 대의 스피커를 연결하여 진정한 스테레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으며 무선 연결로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핸즈프리 통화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음악을 듣는 동안에도 간편하게 전화를 받을 수 있으며 확성기 기능을 통해 발표나 모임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외관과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된 이 스피커는 일상적인 사용뿐만 아니라 야외활동, 캠핑, 파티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개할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최신 혁신을 담은 화웨이 샤오미 NFC 스마트워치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단순히 시간을 확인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 모험, 그리고 소통을 책임질 최고의 기술 동반자죠. 탁월한 AMOLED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어떤 상황에서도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심박수 모니터링부터 이씨지 피피지 센서로 실시간 건강 체크가 가능하고 운동 중에도 정확한 지피에스 tracker와 디지털 나침반으로 위치와 방향을 놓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제품은 최신 블루투스 통화 기능을 탑재해 스마트워치에서 바로 전화를 걸고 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 결제를 위한 엔에프씨 기능도 지원하며 일상은 물론 비즈니스 상황에서도 완벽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가볍지만 견고한 메탈릭 디자인, 손목 위에서 빛나는 세련미. 어디서든 돋보이는 이 스마트워치는 기능과 스타일 모두를 충족시킵니다. 소개할 제품은 NEXTOL 다기능 포켓 멀티툴 이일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활용 가능한 이십 인 일 멀티툴은 일상생활은 물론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기능은 교체 가능한 조각 칼입니다. 정밀한 작업부터 간단한 절단까지 모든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죠.
또한 접이식 가위는 안전성과 편리함을 겸비해 다양한 재료를 쉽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scraper 기능까지 더해져 스티커 제거나 청소 작업에서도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도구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휴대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고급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과 품질을 보장하며 단단한 구조와 세련된 마감은 오랜 사용에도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캠핑, 등산 또는 일상적인 수리 작업 등 모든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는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만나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HOTO 삼 점 육 브이 스마트 무선 스크루 드라이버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겸비한 충전식 공구입니다. 이 스크루 드라이버는 집안에서의 간단한 조립 작업부터 전자기기, 수리, 홈 인테리어까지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무선 디자인을 채택해 유선의 번거로움 없이 자유로운 작업이 가능하며 충전식 리튬 배터리를 탑재하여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함께 제공되는 에스이 스틸 십이 비트 세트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나사 작업에 적합해 작업 범위를 확장합니다. 컴팩트하고 세련된 외형 덕분에 사용이 간편하며 집안 어디에나 보관하기 쉽습니다. 또한 손에 편안하게 맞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덜하며 한 손으로 조작이 가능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크루 드라이버는 기본적인 가정용 공구를 넘어 효율적이고 정밀한 작업을 도와주는 스마트 기술을 적용하여 토크 제어나 속도 조절 같은 고급 기능도 제공합니다. 충전은 유에스비 씨 포트를 통해 간단히 해결할 수 있어 빠르고 편리하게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물 포장이 되어 제공되므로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선물로도 이상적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델리 충전식 핫멜트 글루건입니다. 디아이와이 프로젝트, 어린이 수제 작업 또는 가정용 수리까지 이 글루건은 간편하고 효율적인 작업을 위한 최고의 도구입니다. 무선 충전식 설계로 이동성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더 이상 전원 케이블에 얽매이지 않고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죠. 또한 빠른 예열 기능으로 몇 초 만에 작업을 시작할 수 있어 시간 낭비를 줄여줍니다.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설계는 이 글루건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특별한 발열 보호 기술과 절연 팁으로 뜨거운 풀 사용 중에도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수제 작업, 가족과 함께하는 창의적인 디아이와이 프로젝트에도 안성맞춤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에 부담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고 넓은 접착 범위를 제공해 다양한 재료와 표면에 완벽히 대응합니다. 종이, 나무, 플라스틱, 금속 등 어떤 소재든 강력하고 깨끗하게 접착합니다. 이제 디아이와이 작업이 즐거워지고 가정용 수리가 쉬워집니다. 소개할 제품은 사 인 일 차량용 충전기입니다. 운전 중에도 충전 속도와 효율성을 극대화한 이 제품은 차량 내 모든 디바이스의 완벽한 충전 솔루션이 되어줄 것입니다. 개폐식 디자인으로 담배 라이터 소켓 어댑터를 간편하게 연결하거나 숨길 수 있어 깔끔한 차량 인테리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씨 초고속 충전 기능을 갖춰 최신 디바이스를 빠르게 충전 가능하며 다양한 포트를 통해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심지어 소형 가전까지 문제없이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충전기의 핵심은 swivel 기능입니다. 회전식 설계로 어떤 각도에서도 케이블 연결이 편리하며 좁은 공간에서도 충전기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넓은 호환성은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안드로이드, iOS device는 물론 유에스비 씨 및 유에스비 에이 지원 기기와 완벽히 작동합니다. 모든 차량에 호환되는 담배 라이터 소켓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안정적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전기 자동 네일 커터 파일 이 인 일입니다. 손톱 관리를 혁신적으로 바꿀 스마트한 매니큐어 케어 도구를 만나보세요. 삼백육십 회전 연마 기술로 손톱을 완벽하고 깔끔하게 다듬습니다. 손톱을 자르고 다듬는 과정이 이제 간단하고 안전하며 날카로운 가장자리나 찝힘 없이 매끄러운 마무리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이 인 일 기능을 자랑합니다. 손톱깎이와 트리머 기능을 하나로 통합해 손톱 자르기와 파일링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또한 유에스비 충전식 설계로 어디서나 손쉽게 충전 가능하며 무선으로 사용 가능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편안하게 잡히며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설계를 자랑합니다. 이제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집에서 간편하게 손톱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전기 자동 네일 커터 파일로 빠르고 완벽한 손톱 케어를 경험하세요. 소개할 제품은 자동차 난방 냉각 컵 이 인 일 스마트 컵입니다. 운전 중에도 음료의 온도를 완벽히 유지할 수 있는 혁신적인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난방과 냉각 기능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전기 컵으로 뜨거운 커피는 따뜻하게, 시원한 음료는 차갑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빠른 냉동 및 난방 기능 덕분에 단 몇 분 만에 원하는 온도를 만들어줍니다. 십이 브이 차량 전원을 사용해 어디서나 간편하게 작동하며 차량 내 컵홀더에 딱 맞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설치가 간편합니다. 또한 미니 냉장고 기능까지 겸비해 음료뿐만 아니라 작은 간식이나 화장품도 보관 가능합니다. 절연 설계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운전 중에도 안전하고 신뢰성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에도 차가운 음료를 즐기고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자동차 난방 냉각컵. 이제 음료의 온도를 당신이 원하는 대로 조절하세요. 소개할 제품은 KIKIDO 남성용 전문 이발소 헤어 클리퍼 케이케이 팔백구오입니다. 이제 집에서도 이발소 수준의 완벽한 헤어 스타일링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충전식 무선 전기 헤어 트리머로 복잡한 전선 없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며 고성능 배터리로 장시간 안정적인 작동을 제공합니다. 정밀 커팅 블레이드가 탑재되어 머리카락을 부드럽고 깨끗하게 다듬을 수 있으며 다양한 길이 조절 가이드로 원하는 스타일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케이케이 팔백구에이 모델은 전문가뿐만 아니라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설계를 자랑합니다. 헤어 커팅 머신의 저소음 설계는 쾌적한 이발 환경을 제공하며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랜 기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사용 후 보관도 간편하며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여행이나 출장 중에도 어디서나 충전 가능합니다. 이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깔끔하고 프로페셔널한 스타일링을 손쉽게 완성하세요. 소개할 제품은 PIR 모션 센서 LED 야간 조명 육 피 세트입니다. 어두운 공간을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밝혀줄 혁신적인 조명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PIR 모션 센서를 탑재해 움직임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켜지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자동으로 꺼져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줄입니다. 주방 캐비닛, 옷장, 계단 또는 침실까지 원하는 공간 어디에나 설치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식 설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고 지속 가능합니다. 무선으로 설계된 이 조명은 복잡한 설치 없이 간단히 부착할 수 있습니다.
여섯 개의 램프 세트로 집안 곳곳을 환하게 비출 수 있어 어두운 공간에서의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눈부심 없는 부드러운 엘이디 조명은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하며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이제 실용적이고 스마트한 조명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